How are you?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아무, 저 월드가 아니고 일단 먼저 크리에이티브 이 일차 엄청나게 재미없는. 예전엔 별로 조회수가 없더군요. 어, 뭐야. 오, 철이네. 뭐 여긴 관심 없고요. 자, 오늘은 그냥 생존, 그냥 크리에이티브로 그냥 뭐 하죠. 근데 그때 내가 그 정글 사원이 어디였더라? 저기 있네요. 어? 여기가 아닐까. 저쪽에 있습니다. 다시 들어. 어이? 어? 어? 복, 좀 복사할게요. 복사를 다시 복사가 됐군. 엄청나게 좋은 갑옷으로 복사를 시키겠습니다. 그리고 이 셋 중에 뭐로 선택할까요? 그냥 검으로 그냥 하게 해줄게요. 그래도 뭐 포즈도, 포즈도 멋지게 지어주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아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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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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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야. 어? 안 멋져 안 멋져 안 멋져 안 멋져 멋져. 됐습니다. 자, 뭐 신경 쓸 거 없어요. 자, 이건 별로 필요가 없습니다. 뭘로 해서 하면 되니까요. 일단 다시 저 스킨 이제 상어레온, 상어레온으로 바꿨어요. 자, 이제 브롤스타즈 그때 업데이트가 됐잖아요. 아, 잠깐, 근데 왜 마인크래프트 하는데 브롤스타즈 컨텐츠 찍는 것처럼 이러지? 자, 일단 좀 자고 일어나겠습니다. 제 월드가 여긴 아니고 예전 월드인데 예전에 조회수도 없고 별로 크리에이티브, 어, 크리에이티브 하는 건 별로 재밌어하지 않군요. 그래서 오늘은 특별히
어, 야, 너 누구야?
잠깐만요. 그 예전에 마인크래프트 괴담이 좀 인기가 있었거든요. 조회수가 좀 있어요. 그래서 마인크래프트 괴담으로 좀 찍을 건데, 아, 저, 저?
야, 너 누구야, 누구야?
아, 맞다. 그때, 그때는 오징어같이 생긴 마법사였고, 저는 상어레온입니다.
어? 아싸! 상어레온이다! 상어, 상어레온. 야, 상어레온.
네?
너 상어 불러낼 수 있지?
음, 아니요. 여기 업데이트가 안 돼서. 아, 일단, 일단 사탕이나, 사탕이나 먹자.
에라이. 아, 상어, 상어 고기 먹고 싶었는데, 에라이.
쩝쩝 맛있어. 안녕.
응.
쩝쩝 맛있어.
얘야. 어? 얘야.
갑자기 왜요?
누가?
네?
야, 너 갑옷 다 벗어봐.
알았어요.
다 벗었는데요. 짭 좀 맛있어.
자, 서바이, 너 기본으로 바꿔라, 기본.
아, 아, 사탕 맛있다. 그, 네?
<clears throat> 얘야,
네?
누가, 누가 담배 피라고 했니?
이거 사탕 먹는 건데 담배 아닌데요.
어디 보자.
네?
봐봐.
으, 네.
보자.
잠깐만요. 음, 이미 다 먹었는데.
아, 담배구만.
아, 네?
얘야, 잘 가렴.
안 돼! 한번 봐주세요. 우물, 음, 물이 필요해. 물이 필요해. 물이 필요해. 물이 필요. 다행이다. 에, 아주 무서운 아저, 아주 무서운 아저씨였어. 아, 다행이다. 아!
얘야.
아주 무서운 아저씨야. 어디 있어? 뭔가 있었는데. 물이다. 아, 물이 아니었어. 어떡해. 어차피 난 안 죽지롱.
<laughs>
이놈들 죽을 거 같냐? 복수해. 복수해. 복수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실례하겠습니다. 실례하겠습니다. 이거 평화로움이죠?
잠깐만. 어, 맞아.
음, 뭔가 좀 불안해. 다시 집 안으로 들어가. 아, 근데 집 안에는 검으로 막 때리고 이게 담배라고 생각하니 이를 어쩐다.
자, 이제 안 때리마.
이를 어쩐다.
한번 도망쳐봐.
도망 못 치겠어요.
왜?
어려움 같아서.
아니야, 어려움 아니야. 평화로움이야. 너가 직접 한번 확인해봐. 설정에서.
평화로움 맞네요. 그럼 나가겠습니다.
음,
자, 나갈게요.
음. 조금 나서 바꿔줄게.
나갔어요.
기다려봐. 나서 바꿔줄게, 시간이.
나갔는데요.
자, 이제 멀리 도망쳐봐. 응?
네. 아, 맞다. 잠깐만요. 잠깐만요. 기다려보세요. 여러분, 저가 일단 먼저 그거 명령어 블럭. 명령어 블럭 좀, 아, 잠깐 그만 좀 때리세요. 아, 명령어 블럭 쳐야 되니까. 아, 그냥 서바이벌로 명령어 블럭 치죠. 잠시만 기다려보세요.
자, 내가 도와준다. 운영자.
자, 명령어, 일단 명령어 블럭을 먼저 제가 소환하겠습니다. 자, 명령어를 일단 칠게요. 자, 명령어로 영역이라서 저 치는 법은 알죠? 고수, 고수는 명령어 치는 법 모르는 법을 어떻게 모르겠어요.
저기요, 당신 책 보고 있잖아요.
아닙니다. 전 고수예요.
나 참, 책 보고 있으면서?
고수. 잠깐만요. 어, 음, 잠깐 띄고. 이게 명령어 블럭 사용하는 그거 소, 어, 명령, 명령 블럭 얻는 방법입니다. 이게 이렇게 영어로 치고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하면 명령어 블럭이
저기요, 이수민 씨, 잘못하였습니다.
예? 왜요?
요, 오게, 요, 요 P야 앞에 있는 그, 그건 오짝 아닌, 아닙니다.
저 C라고 했잖아요. C.
아니, 잠깐만 줘, 줘보세요. X하고서는 요 O 앞에 있는 요, 요 O가 가, 아니라고요. O가 아니라고요.
그럼 몸, 아.
요거라고요.
흠, 아까는, 아까는 때리더니 이번에는 괜찮아졌군요.
한 번 더 맞아볼래?
아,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자, 일단 명령어 블럭이나 다시 소환하죠. 어딨지? 이렇게 하고, 띄고, Q, O, M, M,
이게 뭐냐?
N, 음, 음,
아, 찾았다.
그 다음에,
나 이거 찾았어. 그 다음.
다음에,
Oh my god! 다 날라갔어!
이렇게 하고, 자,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네?
아니야, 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럼 뭐예요?
잠깐만. 여기 어디 있을 텐데. 내가 여기서 찾았는데, 아까.
이거 아닙니까? 아까 저거 친 거 그거?
아닌데?
그럼 뭐죠? 분명, 아!
잠깐만. 야, 내가 해, 야, 내가 해볼게, 내가.
그걸 다 날려버리면, 네.
내 거에 있었어, 요거. 내가 할게.
이제 스마트폰은 다 똑같은데.
너 거에는 안, 없었어, 그게.
근데, 근데 스마트폰은 다 똑같을 텐데. 분명히 카카오톡 할 때도. 아, 저는 다시 하겠습니다. 아, 다 날려버렸긴 했지만 빨리 할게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띄고, 이렇게 하고, 바, 다시 바꾸고, P, 띄고, 이거 하고,
찾았다.
이거 하고, 그거 어디에 있습니까?
요거? 여기.
아, 그거였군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자, 이제 어디 찾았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서 어떻게 합니까? 그거
줘봐. 네 거엔 안 보인다.
이거 아닐까요?
그거 아니야. 밑에 줄에 있어. 밑에 줄 봐봐.
아, 그러면 전 해? 뭐 전 없는데요. 이걸로 하죠.
내가 해, 해봐야지.
그럼 당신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응? 했는데? 했어. 봐봐.
아!
왜?
실수로! 맨 앞, 맨 앞에 이거 넣어야 되는데.
깜짝아.
아, 다시 넣어야겠다.
깜짝아. 어, 야! 야! 나 고막 터질 뻔했잖아!
응?
너, 너 나 죽이려고 그러냐? 네?
이거 안 되네요, 잘. 아, 실수.
그치.
저 명령어 블럭 안 하겠습니다.
내가 한번 해볼게, 그러면.
저는 포기했습니다. 재미없으시죠? 잠깐만, 제가 재밌는 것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 일단 이거 넣고 끈끈이 피스톤을 두고, 그 다음에 redstone 가루, 그 다음에 다이아몬드, 그러면 이렇게 준비하고 redstone 블럭, 블럭을 준비합니다. 아, 일단 먼저 끈끈이 피스톤을, 어?
했는데? 했어.
아, 잘못하셨군요.
왜?
그게 아닌데. 아직 마크는 별로. 이거입니다. 아까 이, 딱 이거예요. 이거.
에이, 다시 해야 되네.
<clears throat> 아무튼 재밌는 거나 그냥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블럭을 두고, 아, 블럭을 두고, 일단, 아, 신기한 건가? 재밌는 게 아니라? 아, 잘못 가져왔네요. 아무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뭐 이래서 뭐 누르겠어. 하고 일단 먼저 안 부서지잖아요. 이렇게 하면 나가는데 이쪽에서 이거를 부셨는데도 이게 됩니다. 헛. 뭐 별로 필요 없는 건데. 아무튼 나는 상어레온.
상훈이 형 지금 나한테 복수할 기회 아니야?
근데 당신 그래 이쪽에 이 월드의 왕이니. 아 그래 여러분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지도를 뭐 한 개 만들겠습니다. 종이 두고 됐습니다. 잠깐
어! 나왔다! Command 블럭이다!
바로 가겠습니다.
워프해 그냥 워프!
이미 왔습니다. 자, command block을 설치해주세요.
그래. 자.
오, command block.
그치? 이지.
수고했습니다. 빨리 설치해주세요.
설치했어.
잠깐만, 이쪽에 명령어 좀 칠게요.
야, 이쪽에 있는 게 네 거다.
네.
뭐라고 칠 건데? 혹시 그건 아니겠지?
블럭 유형 impulse 조건 무조 조건 redstone 필요 항상 사용 그냥 항상 사용으로 해주고 조, 무조 조건 impulse 체인. 어, 이제 체인 반복 반복 블럭 반복 그냥 그냥 impulse 대로 하고 명령은 나 명령은 뭐라고 칠까요? 잠깐 명령 블럭 좀 작동시키겠습니다. 잠깐만요. 이게 아닙니다.
Command block.
일단 먼저 일단 이런 건 버리고 그거 일단 먼저 작동시키기.
야, 요걸로 하는 게 어때? 일 번?
그러죠.
<clears throat> 야, 근데 나 진짜 대박이다. 그치?
네. 아, 근데 이게 설치가 안 돼서 문제네요. 이거 이렇게 되는데. 어, 설치됐다!
어떻게 했어?
당연히 시프트.
아,
자, 명령은 자, 잠깐 서바이벌로 바꿔주실 수 있습니까?
아니.
서바이, 음.
알았어, 너 바꿔줄게.
아니, 저 말고요. 당신이 한번 어, 어, 이쪽에 스티브 킬이라고 쓰려고요.
그냥 어떻게 할 건데? 나 스-
본인 가, 가장 가까운 플레이. 이, 아, 그냥 나를, 나를 그냥 죽이게 해야겠다. 저 서바이벌로 바꿔주세요.
그래?
명령, 명령을 킬이라고 쓸게요. 이렇게 하고 여기
됐을 거야. 데미지 입는지 한번 확인할게.
킬 됐다. 킬 썼어요.
됐어, 데미지 입어. 응.
본인
아, 이거 써야 되나 봐.
킬 이거? 아, 본인이라고 써야 되네요.
응, 줘봐.
아, 뛰고 곧 뛰어야 되는데요.
응, 여기.
그 다음에 기존 출력은 그냥 않게 하고 됐습니다.
그 다음에.
명령어 설정. 아무튼 잠깐만요. 무조건 완료. 아, 완료 취소가 있네요. 일단 먼저, 아, 이거 저를 이게 잘, 아, 아, command block이나 그냥 가질게요. 안 되겠다. 저는 command block을 가져야겠어요. 크레, 크리에이티브에서도 못 얻는 거니까. 빨리 이걸 가져야 돼. 안 그러면 망한다고. 어이? 아, 이건 좀, 이건 못 해줘. 잠깐, 크레이, command block은 어떡하셨어요?
응. Command block 왜?
한 개 줄 수 있습니까?
그거 미안하지만 한 개밖에 없어.
네? 근데 어떻게 두 개를 설치한 거죠?
크리에이티브니까.
네? 그럼 아직 남아있...
봐봐, 한 개.
아,
야, 내가 하나 더 만들어볼까?
네.
오케이.
저건 일단 망한 걸로 하고, 일단 먼저 레버는, 일단 레버는 필요 없으니까 버리고, 이런 것들은 다 끼고 끼고 됐다.
어디 보자. 아홉 시예요.
Command block. 아, 맞다. 근데 command 연쇄형 명령 블럭이랑 반, 반복형 명령 블럭도 만들 수 있습니까?
응?
연쇄형 command block, 반복형 command block.
요거 말이야? 얘네 둘?
네?
얘네 둘?
네, 얘네들이요. 그, 그 둘이 좀 필요하긴 한데.
응? 야!
네?
Command block minecart도 있어!
예?
Command block minecart.
어? 그것도 한번
나중에 해볼게.
command block 만드니까 바, 바쁘세요. 아무튼 바쁘니까 다 만들, 다 만들기 힘들 것 같아요.
야, 그거 비 좀 꺼줄 수 있을까?
엔더맨 마법사는.
야, 비 좀 꺼줘. 시끄러워서 집중이 안 된다.
아침으로 좀 바꾸죠. 시간도 일출이 아닌 지난 어, 나 판다도 많이. 헤이 판다. 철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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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잠깐만요. 자, 일단 먼저 쟤네 뭐 할 게 없네요. 아, 그래. 별로 지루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쪽으로 좀 가보죠. 여기 무슨 층으로 갈까요? 네, 이쪽으로 좀 갑니다. 쭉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아, 광석 말이야.
아, 맞네요. 어, 적용했네요. 적용했습니다. 어디?
야, command block 두 개로 만들었어.
잘했습니다.
빨리 워프해.
뭐 그러죠. 잠깐만요. 시청자분들 이거 보여드리는 거. 명, 그 명, 이거 두, 다른 거 연쇄형이랑 반복형은 아직 안, 아직은 안 만들었죠?
응.
그건 시간이 좀 걸릴 것 같군요. 일단 워프 좀 하겠습니다. 대상 플레이어가 대상 위치 이걸로 했습니다. 두 개 만들었어요.
응.
자, 육십사 개가 아니어서 좀 그렇긴 하지만 뭐.
어차피 크리에이티브에서는 한 번에 사용할 여, 전부 다잖아. 어차피.
이제, 그럼 저는 이거 연, 반, 반복형 명령 블럭을 만들게요.
그거 어떻게 만드는지 알아?
당연하죠. 그냥 뭐 반복형 염세 블럭은 어, 음, 아까 봤더니 이렇게 일단 이렇게 아까 친 것처럼 치고 뭐가 있, 있던데요.
응.
잠깐 다시 치겠습니다. 만들어 주실 수 있어요? 아까 그렇게 또 치면 뭔가 나오던데요. 아무튼 command block을 얻었습니다. 어, 근데 왜 안 눌러지죠?
뭐가? 서바이벌이니까? 그렇겠지?
그건 아닌데요.
아, 됐다, 됐다. 됐어. 나 그냥 안 하고.
이거 command block에 수고해서
크리에이티브로 바꿔봐. 난 들어가 줬는데, 크리에이티브?
이제 들어가졌네요. 자, 일단 다시 하겠습니다. 명령어를 일단 먼저 킬. 아, 명령어를 자, 뭐라고 칠까요?
어? 어? 아, 야, 수민아, 알겠다. 이걸로 여기 바꿀 수 있는 거였어.
아,
음.
자, 조건부를 제가 이게 아니라 이 체인으로 바꾸고, 아, 이게 아, 오, 일단 저는 체인, 체인이 좋겠어요. 전 체인, 체인이 어울리고, 일단 또 한 개는 반복으로 하겠습니다.
야, 근데 말이야, 그거 어디 있냐? 명, 명령어 블로그 그거 하는 거?
자, 자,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제 저는 괜찮고, 자, 이 정도로 마칠게요. 너무 재미가 좀 없을 것 같지만. 아무튼 마무리 인사. 아, 아니다. 마무리 인사를 그냥 좀 인사말을 바꾸자.
끝날 때는 어- 일단 끝날 때는 그냥 이렇게 하고 끝나고, 인사말은 마지막 인사는 이렇게 막대 들고 하 다시 허 딱딱딱딱딱 이렇게 하 다시 돌아온 이승이티비 우리 안녕히 계세요.